지난 시간 다 한 거지만은, 그죠? 다시 한번 휙 살펴보면서 이제 빨리빨리 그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그죠? 자, 그래서 여기서 보면은 우리가 몇 쪽입니까? 오백오 쪽 제일 앞에 제십오 장 감각장소와 요소 해놨죠. 그죠? 그 여기서는 존재를 십이 처와 십팔 계로 나누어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이제 십이 처로 나눈 방법은 제일 기본이 뭡니까? 십이 처는 안과 밖으로 먼저 나누고 있습니다. 됐죠? 그죠? 안과 밖으로 나누고 있다는 것. 자, 그 이 안을 여기서 보면은 뭐로 하고 있는 거면 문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자, 밖은 우리죠 대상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죠? 이제 그리고 이제 십팔 계는 뭡니까? 그죠? 이거 다른 거 아닙니다. 그죠? 이 안과 밖을 나눈 거를 어떻게 합니까? 이거를 세 번, 그죠? 칼을 한 번 갖고 안 밖으로 나눈 거를 두 번을 쳐서, 그죠? 세 조각을 먼저 냈다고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거는 우리가 다른 말로 하면, 그죠? 건, 경, 식, 그죠? 건은 안이고, 예, 경은 밖이고, 식은 우리 마음이고 있잖아요. 요렇게 먼저, 그죠? 예, 세 토막을 내시고, 그 다음에 어떻게 됩니까? 이거를 또, 그죠? 다섯 번을 자르면 어떻게 됩니까? 열여덟 개가 돼버리죠. 그죠? 예, 그래서 똑같은 세상을, 똑같은 존재를, 그죠? 한 번은, 예, 안밖으로 나누어서 열두 개로 해체하신 거고, 또 한 번은 뭡니까? 예, 안과 밖과 마음으로, 식으로, 아르마리로 이렇게 해체해서 열여덟 조각으로 낸 것이 십팔 개의 가르침이다. 일단 이제 요렇게 보시면 되고요. 예, 중요한 거는 요 나오면은 제가 저 뒤에 가서, 예, 핵심되는 부분은, 예, 강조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그죠? 자, 그래서 감각 장소라는 것은 열두 가지 감각 장소들이 일어났죠. 그죠? 자, 그래서 왜 장소를 했는가, 그거는 좀 이따가 보겠습니다. 그죠? 기본 뜻으로, 그죠? 그 원어가 아야 따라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십이 처는 아야 따라인데죠. 이거를 중국에서, 예, 처 혹은 입으로 옮겼습니다. 그래서 기본 의미는, 예, 장소라는 의미가 됩니다. 그런데 십이 처를, 예, 저는 전부, 그죠? 감각이란 말을 앞에 넣어서, 그죠? 감각 장소로 옮기고 있습니다. 이제 이거는 일반 장소가 아니고 우리 몸 가운데서 뭡니까? 소위 말해서 감각기관 있잖아요. 예, 감각이 일어나는 곳. 그렇죠, 그죠? 예, 감각이 일어나는 곳에 초점을 맞추어서 부처님께서 여섯 가지로 해체해서 말씀을 하신 것이기 때문에 감각이란 말을 넣었습니다. 그렇죠? 일반 장소 하면 뭡니까? 예, 커피 마시는데도 장소고, 그죠? 예, 속된 말로 하면 노름하는데도 장소고, 술 마시는데도 장소고, 그렇잖아요. 그죠? 그래서 여기 십이 처는 특히 십이 처로 열두 가지로 해체한 기준이 뭔가 하면, 그죠? 감각이 일어나는, 영어로 말하면 센스지요. 그죠? 요새 이게 자본주의 세상에 제일 중요한 그게잖아요. 삼성에서도 뭐 센스 뭐 이러잖아요. 그죠? 핵심을 바로 찌른 것 같아요. 현대인들이 지금 목매다는 게 센스죠.
그렇잖아요. 요, 요, 요 지각, 감각하는 여기서 뭡니까? 뭐가 나타납니까? 예, 느낌이, 그죠? 그죠? 느낌이 일어나고 그 느낌을 자극시키면은 돈이 되죠. 그죠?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그래서 삼성이 뭐 세계 뭐 초일류 기업이 된 거 아닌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그죠? 여기서 이런 그죠? 그 센스고, 예, 장소는 영어로 하면 스피어, 스피어인가 모르겠다. 무조건 영어에서는 주로 <laughs> 이렇게 지금 정착이 되고 있습니다. 발음은 제가 무식해서 잘 안 됩니다. 경상도 숭악한 발음이라서 모르겠습니다. 알아서 하십시오. 그죠? 그래서 요거를 그대로 옮긴 겁니다. 그죠? 그래서 감각 장소, 예, 이렇게 우리는 그 옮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감각 장소는 뭡니까? 감각이 일어나는 곳. 됐죠? 그죠? 자, 우리가 대표적으로 눈, 이거는 뭡니까? 눈이야말로 분명히 뭡니까? 굉장한 감각이 일어나는 곳이죠. 그렇지, 그렇지 않습니까? 그죠? 예, 본다는, 그죠? 본다는 그, 그죠? 그 감각이 일어나는 것이고, 예, 귀도 그렇습니다. 그죠? 그죠? 코도 뭡니까? 코는 냄새라는 감각이 일어나는 것이고, 혀는 뭡니까? 맛이라는 감각이 일어나는 것이고, 몸은 뭡니까? 우리 말해서 감촉이라는 감각이 일어나는 곳입니다. 우리 인간은 그죠? 그, 우리 인간의 그죠? 이 존재는 미묘해갖고 우리 그 기관이, 감각이 일어나는 기관만 있는 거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죠? 예를, 예를, 예를 들면 뭐, 뭡니까? 그 우리 그, 그 기본적으로 또 그, 그, 그 뭐가 있습니까? 기관 하면은 행동기관. 그렇죠, 그죠? 행동기관, 손발, 이런 건 행동기관이죠. 그 다음 또 뭐가 있습니까? 기관 하면 대표적으로 소화기관. 그렇죠, 그죠? 소화기관이 불교에 중요합니까? 중요하지 않습니까? 불교의 목적을 봐야 되잖아요. 불교의 목적은 열반의 실현입니다. 그렇죠? 소화 잘 되고 안 되고는 어느 분, 누가 해야 됩니까? 의사 선생님들이 그거는 해야 됩니다. 그렇죠, 그죠? 인체를 있잖아요. 소화기관을 가지고 해체해서 나누어 보는 거는 의사 선생님들이 해야 될 부분이죠. 그죠? 그렇잖아요. 그죠? 그래서 우리가 저 소화기관을 갖고도 사람을 우리 저 나눌 수 있지만은 불교는 거기에 관심 없습니다. 그 다음에 행동기관을 갖고도 나눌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그거 뭐 있습니까? 예, 좀, 좀, 저, 추주분 부로 갑니다. 배설기관. 그렇죠? 그렇잖아요. 배설기관, 말하는 기관, 그죠? 이런 게 있지만은 이거는 뭡니까? 불교에서 근본 관심이 아닙니다. 그렇죠. 그죠? 불교의 근본 관심은 뭡니까? 다 어디에 있습니까? 열반의 실현입니다. 자, 열반은 우리가 왜 실현을 못합니까? 한마디로 하면 우리 오, 우리 사성제에서 이야기하듯이 갈애에 묶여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죠? 그렇죠? 갈애에 빠져 있습니다. 갈애는 인간한테 갈애는 대표적으로 어디서 일어납니까? 바로 감각기관을 통해서 일어나잖아요. 그렇죠? 아닙니까? 이 뭐 소화기관 꼬르륵 한데 여기서 무슨 놈 그, 그, 그 갈애가 일어납니까? 그렇잖아요. 눈으로 뭡니까? 딱 보면 뭡니까? 제가 그래서 맨날 이영애 팔아먹잖아요. 그렇죠, 그죠? 이제 겁이 나서 좀 요새 잘 안 팝니다만은. 그렇잖아요. 이영애 씨가 와갖고 스님이라면 뭡니까? 눈에서 어떻게 됩니까? 뭐, 갈래가, 그죠? 맞죠?
왜 그렇잖아요. 누가 그죠? 뭐 또, 또, 또 소리 들으면 그죠? 뭐 좋은 음악을 듣든 뭘, 뭘 하든 전부 뭡니까? 눈, 귀를 통해서 탐욕, 성냄, 어리석음 일어나고 코, 뭐, 그렇잖아요. 그죠? 그래서 감각기관을 통해서 우리의 그죠? 갈애의 문제는 전부 일어나기 때문에 부처님께서는 뭡니까? 우리 그죠? 세상 혹은 존재를 분류할 때 감각기관을 통해서 분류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죠? 당연한 이야기입니다. 뭐 더 이야기해봐야 이거는 뭐 그죠? 제 입만 아픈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혹시 그죠? 왜, 왜 해필이면 자꾸 불교를 안 입으시네? 색성향미촉법, 그죠? 반야심경에도 나오고, 뭐, 초기 불교에도 나오고, 왜 그, 그 소리밖에 안 나오냐? 혹시 그렇게 말씀하실까 싶어서 이렇게 말씀하셨, 말씀드립니다. 그죠? 그래서 저, 이거는 저희 방법론입니다. 그죠? 불교에서 뭔가, 그죠? 왜 해필이면 왜 이렇게 했을까? 왜 해필이면 부처님께서 이런 측면에서, 이런 각도에서 말씀하셨을까? 저는 있잖아요. 거의 대부분의 문제가, 문제를 있잖아요. 불교의 근본 목적이 뭔가? 여기에 초점을 맞춰서 풀어보면은 제 나름대로는 다 풀리더라. 이런 이야기입니다. 그렇잖아요. 그죠? 부처님께서 뭐 하실 그게 부처님이 뭐, 뭐, 뭡니까? 의술도 해버리고 뭐 정치, 경제, 사회, 문화, 뭐 의술 다 해버리면 이 세상 누가 먹고 살아요? 그렇잖아요. 그죠? 예, 그래서 부처님은, 예, 그런 거는 사회에 맡겨놓고 어떻게 합니까? 부처님은 근본 문제, 우리 괴로움의 문제 있잖아요. 그죠? 예, 괴로움도 근원적인 괴로움의 문제. 여기에 초점을 맞추시고, 그죠? 그 다음에 괴로움을 여의고 행복을 얻는 것, 그죠? 열반인으로 대표되는 궁극적 행복을 실현하는 것. 그럼 궁극적 행복을 우리가 왜 못 실현하고 있는가? 어, 부처님께서는 갈애라고 그, 그, 그 결론을 내리시죠. 갈애는 어디서 일어납니까? 예, 주로 눈, 귀, 코, 혀, 몸, 마음을 통해서 일어납니다. 그래서 우리 뭐, 그, 그, 우리 뭡니까? 우리 그 상우때 니까 그죠? 육체 상우 때 보신 분은 알겠지만, 그 육체 상우 때만 해도 그죠? 적어도 한번 백 개 가까운 경들이 뭡니까? 소위 말해서 그죠? 그 육문, 육경, 육식, 육촉, 육수, 육애 이래 나오잖아요. 그렇죠, 그죠? 예, 우리 그죠? 감각기관, 감각대상 그렇게 해서 뭡니까? 여섯 가지 우리 아름아리 그렇게 해서 이거 만나면은 감각 접촉 여섯 가지 접촉이 나고 이 감각 접촉을 통해서 뭡니까? 여섯 가지 느낌이 일어나고 여섯 가지 느낌을 토대로 해서 뭡니까? 여섯 가지 갈애가 일어납니다. 그죠? 그래서 근경식 촉수의 가장 기본되는 우리 불교의 그 연기적 고찰입니다. 그죠? 요렇게 해서 이 갈애에 묶여서 인간은 예, 그죠? 생로, 생로병사로 대표되는 예, 윤회의 바다, 윤회의 흐름에 빠져서 흘러가고 있는 것이 우리 삶이다. 요렇게 보셨잖아요. 그죠? 그렇습니다. 그래서 갈애도 우리 그죠? 그 작게는 뭡니까? 우리 일반적으로 우리 다음에 나옵니다만 그죠? 갈애는 기본적으로 우리 욕애, 유애, 무유애 이래 분류를 하지만 또 많은 경에서 뭡니까? 예, 눈의 갈애, 그죠? 그죠? 눈, 귀, 코, 혀, 몸, 그죠? 마음을 통한 갈애, 그 여섯 가지 갈애로도 경에서 도체에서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됐죠, 그죠? 왜냐하면 갈애는 안이비설 신의 이거를 토대로 해서 생깁니다. 뭐, 예, 당연한 이야기입니다. 그죠? 그래서 부처님께서도, 그죠? 세상을 십이처를 토대로 말씀을 하고 계신다는 겁니다. 그렇죠? 과학자가 보는 세상하고 부처님이 보는 세상은 다릅니다. 그렇죠? 과학자는 세상을 소위 말해서 객관을 시켜서, 그죠? 자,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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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지만은요. 예, 불교는 부처님은 거기에 대해서 관심이 하나도 없습니다. 그죠? 그리고 엄밀히 이야기하면 뭡니까? 세상이란 것은 눈, 귀, 코, 혀, 몸, 마음을 떠난 세상은 우리는 알 수 없습니다. 그렇죠? 내가 세상 세자가 나왔다는 말은 뭡니까? 세상 했다는 말이 벌써 내가 개입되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죠? 안이비설 신의가 개입되고 있습니다. 안이비설 신의가 개입 안 돼. 이거 갖고 저 물리 선생님하고 한번 뭐 우리 그 많, 그 저 세상에서 많은 저 재밌는 이야기도 많이 하고 그랬어요. 그래도 뭔가 객관적인 저 그래서 그죠? 지금 우주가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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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요즘 뭐, 그, 그 뭐 오십억 광년인가 아니다 뭐 그것까지 지금 천체망원경으로 개발된다 그러잖아요. 그죠? 그렇죠, 그죠? 그래서 오십억 광년 그 한다는 말 자체가 뭡니까? 그거는 관찰하는 지금 안이비설 신의가 있기 때문에 그게 지금 가능한 거 아닙니까? 그죠? 그렇잖아요. 뭐, 뭐 아무리 굉장한 소리를 해도 그거는 뭡니까? 예, 관찰하는 대상일 뿐입니다. 그렇잖아요. 그죠? 불교식으로 보면은 안이비설 신의 대상인 색성향미 촉법일 뿐이고, 그래서 저 일체경에서 뭡니까? 이건 암경에도 그대로 있고 니까에도 그대로 있습니다. 일체경에서 뭡니까? 자, 일체일체한데 존재하는 모든 것, 존재하는 모든 것 하는데 존재하는 모든 것은 안이비설 신의 색성향미 촉법 열두 개밖에 없다. 이거 외에 나는 다른 존재를 설하리라, 세우리라 하는 사람은, 예, 영원히 그거를 못 세운다. 피곤할 뿐이다. 왜? 예, 그죠? 영역을 벗어난 것이기 때문에 부처님께서 우리 저는 초기불교 이해할 때 다 봤습니다. 그죠? 네, 그래서 불교에서는 있잖아요. 요, 요렇게 세상을, 존재를 안이비설신의 색성향미 촉법의 상호의존, 상호관계로 딱 파악해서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그죠? 자, 요렇게 그 환원을 시키고, 왜 환원을 시킵니까? 자, 이것보다 더 중요한 거는 뭡니까? 예, 안이비설신의 색성향미 촉법으로 해체해서 보면은 무상고 무아가 극명하게 드러나고, 그래서 염오, 이욕, 해탈, 구경해탈지가 드러나서 이거를 실현해서 궁극적 행복인 열반을 얻는다. 요 책입니다. 이 간단 명료한 책인데 왜 나는 그래 안 됩니까? 수행을 하지 않기 때문이다. 됐죠? 예, 말로만 떠들기 때문에 안 된다. 됐죠? 그죠? 어, 그렇잖아요. 말로는 떠들면서 속으로는 뭡니까? 예, 지금 다 가지고 볼꽁 거머쥐고 있습니다. 그죠? 네, 그렇, 그렇다고 예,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죠? 예, 그래서 아, 일 번에서 그런 이야기 되고, 그죠? 그 다음에 이제 이 번에 보면은 오백, 오백육 쪽입니다. 오백육 쪽 이 번에 보면은 여기서도 뭡니까? 우리 그죠? 오온에서도 붓다고사 스님이 여섯 가지 주제를 세워서 오온을 관찰해 봤죠, 그죠? 그래서 여기서도 십이 처를 여섯 가지, 어, 여기서도 그죠? 여섯 가지 주제를 세워서 그죠? 그 오늘 살펴보고 있습니다. 오백육 쪽 이 번입니다. 자, 뜻에 따라서, 특징에 따라서, 그죠? 그만큼만, 그만큼은 왜 해필이면 열두 가지밖에 없느냐? 이런 이야기입니다. 순서에 따라서 왜 해필이면 안이비설신의 색성향 및 촉법의 순서냐 하는 거. 그 다음에 간략하고 상, 상세하게, 그죠? 간략하게 보면은 십이 처는 명색일 뿐이고 상세하게 보면은 안이비설신의 색성향 및 촉법이라는 거. 그 다음에 이제 보아야 한다는 거. 여기 주로 비유를 들고 있습니다. 그죠? 이제 요 여섯 가지, 그죠? 그 관찰하는, 예, 초점, 예, 방법, 예, 관점을 세워가지고 여기에 따라서 붓다고사 스님이 십이 처를 하나하나 설명을 해내고 있습니다. 자, 일 번 뜻에 따라입니다. 자, 우리 여기서 이제 아야 따나를 있잖아요. 그 눈의 감각장소, 뭐 귀의 감각장소 하는 이 문자적인 뜻이 뭐냐, 의미가 뭐냐, 그게 되죠. 그래서 이거를 두 가지 방법으로 설명합니다. 먼저 개별적으로 설명한다. 됐죠? 개별적 감 동그라미 쳐보십시오. 그 다음에 그 사 번에 가면 뭐가 있습니까? 일반적으로 설명한다 됐죠. 그죠? 자, 그래서 개별적으로 그리고 일반적으로 이렇게 설명합니다. 개별적은 뭡니까? 예, 눈의 감각장소, 눈, 귀, 코, 혀, 몸, 마음, 안이비설, 신의 색상 및 촉법, 열두 가지 개별적인 방법이죠. 그죠? 개별적으로 각각 열두 가지를 살펴보는 것이고, 일반적으로 하면 뭡니까? 이 뭐든지 눈의 감각장소, 귀의 감각장소, 형색의 감각장소 전부 일반적으로 보면 감각장소라는 이 하나를 드러내는 거죠. 그죠? 그래서 일반적인 방법으로는 예, 아야 따나의 예, 장소의 이제 뜻을 갖고 설명합니다. 그래서 개별적으로 보면 뭐 눈, 형상, 귀, 소리 됐죠. 그죠? 이렇게 하면 그냥 일반적으로 정의합니다. 이건 몰라도 됩니다. 넘어가겠습니다. 그럼 사 번에 보면 뭡니까? 이제 일반적으로 설명하면은 우리 이제 아야 따나 장소라 그러는데 아야 따나의 뜻이 뭐냐면은 그죠? 이것도 크게 한 서너 가지로 갖고 설명합니다. 자, 그래서 저 일반적으로 설명할 때는 자, 제일 번의 첫 번째 방법이 뭡니까? 일, 그 첫 번째 방법으로도 그, 그 세 가지를 들고 있죠. 그죠? 노력하기 때문에 저 마음, 생긴 마음과 마음부수를 펴기 때문에, 예, 인도하기 때문에 이렇게 했고, 그죠? 그다음 그 밑에 보면 뭡니까? 자, 두 번째로는 뭡니까? 또 다섯 가지 측면을 세우고 있죠. 머무는 장소, 이건 오 번입니다. 머무는 장소, 광산, 그 다음 만나는 장소, 출산지, 원인. 됐죠, 그죠? 요렇게 또 살펴보고 있고요. 그 다음에 그 다시 오백팔 쪽 가보면은, 그죠? 그 다시 해서 육 번이죠, 그죠? 오백팔 쪽 육 번에 보면 다시 눈 등에는 여러 가지 마음 마음부수들이 머문다. 이렇게 해서, 그죠? 머무는 장소다. 이렇게 해서 또 에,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크게 있잖아요. 예, 두 가지로 일반적인 뜻을 설명합니다. 그 다시 사 번으로 돌아갑니다. 사 번에서는 뭡니까?
자, 노력하기 때문에, 그 다음에 뭡니까? 마, 생긴 마음과 마음부수를 펴기 때문에, 예, 인도하기 때문에, 예, 장소라 한다. 이제 이렇게, 그죠? 그걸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막 이렇게 그 일, 이, 삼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죠? 그 여기서, 그죠? 많이, 그죠? 가장 많이 인용하는 것이 바로 그 오 번입니다. 자, 왜, 그죠? 이거를 장소라고 부르냐, 아야따나를 장소라고 옮기냐 하는 그 이유하고 됩니다. 왜냐하면, 그죠? 붓다고사 스님이 다섯 가지로 장소의 의미를 강조하고 있기 때문에 그럽니다. 자, 이 아야따나라는 것은 첫째로 머무는 장소다. 이 번은 광산이다. 삼 번은 만나는 장소다. 사 번은 출산지다. 오 번은 원인이다. 이런 뜻으로, 예, 장소라고 한다. 이렇게 했습니다. 그죠? 자, 그렇게 해서 먼저 뭡니까? 이제 이, 저 일 번, 이 번은 세상에서, 그죠? 그 서는, 그 설명하는 방법입니다. 오백팔 쪽 보면 이 가운데 세상에서는 됐죠. 그죠? 세상 동그라미 치시고요. 그 밑에 보면은 그리고 교법에서는 이렇게 돼 있죠. 그죠? 자, 그래서 이 다섯 가지 의미 가운데 일 번, 이 번은 우리 세상에서 일반적으로 통용되는, 그죠? 아야따나의 의미고, 삼, 사, 오는 뭡니까? 우리 교법, 즉 불교에서, 그죠? 아야따나를 사용, 그죠? 아, 그, 저 정의하는 방법이다. 이 말입니다. 그죠? 자, 그래서 세상에서는, 그죠? 이런 뜻으로 보면, 그죠? 그, 그, 그 뭡니까? 그래서, 그죠? 장소라고 이렇게 부르고 있고, 그죠? 그 다음, 그죠? 그 일 번, 이 번입니다. 그죠? 일 번은 그 머무는 장소의 뜻입니다. 됐죠? 이 번은 뭡니까? 예, 광산의 뜻입니다. 그 다음에 교법에서는, 예, 삼 번 아름다운 곳에 새들이 모인다라는 등에서는 만남의 장소로 쓰이고, 남쪽은 소의 산지다라는 등에서 출산지를 뜻하고, 그런 원인이 있을 때는 언제든지 그것을 신한 능력을 한다는 데에서는 원인을 뜻한다. 됐죠? 그죠? 그래서 경을, 경이나 주석서 이런 걸 인용해서 이 다섯 가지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죠? 이제 그리고 이거를 다시 이제 불교적인 측면에서 있잖아요. 육 번에서 다시 전체를 일, 이, 삼, 사, 오를 가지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자, 왜 머무는 장소냐? 자, 눈, 우리 안이비설 신의 이런 데서는요, 여러 가지 마음과 마음부수들이 머물기 때문에, 그죠? 이거 눈의 감각 장소 등은 머무는 장소가 된다. 그래서 이거를 장소라 부른다. 이런 의미로 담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뭡니까? 찾으시죠? 그죠? 육 번에 이 번입니다. 자, 눈 등을 의지하며 형상 등을, 형상들을 대상으로 하기 때문에 눈 등은 그들의 광산이 된다. 이렇게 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걸 장소라 부른다 했습니다. 눈 등은 대상 등을 만나는 장소이기 때문에, 그죠? 그 장소입니다. 그곳에서 토대가 되어서 또 문이 되어서 대상을 만나기 때문이다. 이렇게 하고요. 그 다음에 눈들은 뭡니까? 눈 등은 또 그들의 출산지라고 이렇게 했습니다. 그 다음에 또 원인이라 했습니다. 그죠? 자, 이런 등등에 따라서, 그죠? 그, 그, 그 뭡니까? 눈의 어, 감각 장소 이제 이렇게 부른다. 이렇게 됩니다. 그죠? 그래서 이제, 이제 이렇게 되기 때문에, 그죠? 저는 일반적인 의미잖아요. 일반적으로 우리 장소 뭐 이런 의미와 구분하기 위해서, 그죠? 특히 십이 처에서 이 하는 것은 감각이 일어나는 장소이기 때문에 감각 장소라고, 예, 이렇게 옮겼습니다. 그죠? 근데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이제 저는, 저도 이제 갈수록 한 고민되는 게 있잖아요. 자, 오십, 오백구 쪽입니다. 오백구 쪽 그거 보면은 그러므로 결론입니다. 그죠? 오백구 쪽 제일 웃줄입니다. 그러므로 앞서 설한 뜻에서 눈이 곧 그 장소이기 때문에 눈의 장소라 부른다 했습니다. 그래서 눈과 감각장소는 동격입니다. 그죠? 그런데 우리 이제 옮길 때는 눈의 감각장소에서 소유격으로 옮겨놨죠. 그죠? 그래서 이거 사실 고민 많이 한 겁니다. 원뜻대로 만일에 그죠? 우리가 한글은 어쨌든 우리 그 합성어를 주로 그죠? 그 격 의미를 넣어서 이 분석을 해줘서 옮겨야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예, 원 그대로 옮기자면은 눈 감각 장소입니다. 눈 감각 장소. 합성을 그대로 옮기자면은 눈 감각 장소 이렇게 옮기게 됩니다. 근데 저는 몰라요. 이게 너무 무책임한 번역같이 보입니다. 눈 감각 장소, 귀 감각 장소, 형체 감각 장소, 그죠? 그게 뭡니까? 예, 소리 감각 장소. 무책임하지 않습니까? 근데 저 이렇게 막 옮기 뿌리면은 역자 입장은 편합니다. 그죠? 그렇잖아요. 그렇잖아요. 어, 왜 그래 옮기냐면은 짜쿠 아야따나니까 짜쿠는 눈, 예, 아야따나는 감각장소. 그러니까 눈 감각장소. 그죠? 그래서 이런 방법이 하나 있을 겁니다. 그럼 두 번째는 뭡니까? 이제 주석서 보면 여기서 뭡니까? 저 요대로 하면 그죠? 그, 그 뭡니까? 눈이 곧 감각장소라 했죠. 그죠? 그러면 이거는 눈이, 눈이 바로 감각장소입니다. 그러면 이거는 뭡니까? 눈인 감각장소 이러면 되겠죠? 그렇지 않습니까? 눈이 곧 감각장소다. 눈인 감각장소. 그러면 되겠죠. 그죠? 그죠? 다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제가 볼 때 너무 어색해요. 한글 어법에 뭐, 인, 뭐, 그죠? 이, 좀, 좀 그렇습니다. 그죠? 그래서 두 번째는 눈인 감각장소가 있을 거고, 그죠? 세 번째는, 그죠? 우리 일반적으로 의자를 넣어서 눈의 감각장소였습니다. 이거는 사실 이 의자는 소유격으로 보면 안 됩니다. 근데 의자가 과연, 한글은 저는 잘 모르겠어요. 한글은 전부 의자가 소유격을 나타내는가는 모르겠는데, 그죠? 우리 영어에서도 of는 다 소유격이 아니죠, 그죠? 그리고 산스크리트도 똑같습니다. 산스크리트 문법에 우리 저, 그, 뭡니까? 시단타 카우무디라고 좀 어려운 이야기가 대표인데, 그죠? 그, 인도 문법 대가 하면 빠니니를 들죠, 들어보셨죠, 그죠? 인도는, 그죠? 최근 진짜, 그죠? 그, 이게 문법, 산스크리트 문법은 세계에서 제일 정교한 체계입니다. 빠니니라는 사람이 뭐 부처님 반열반하시고 한 이삼백 년, 불과 이삼백 년 뒤에 그 있었던 사람이에요. 그래 하면 지금부터 이천삼백 년쯤 전에 있었던 사람입니다. 굉장히 고대, 한국에 이천삼백 년 전에 우리가 뭐 했을까요? 어쨌든 그죠? 그때 문법 체계를 했잖아요. 기가 막히게 했잖아요. 예, 예, 잡아놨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저, 여기에 대한 문법에서 주석서, 주석, 주석서 이렇게 해서 그죠? 계속 내려가거든요. 그 주석서 가운데서 가장 권위 있는 주석서가 시단타 가우무디라는 게 있습니다. 그거 보면은 무슨 말인가, 그죠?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세샤는 나머지, 사시때는 육격. 육격이 바로 딴 게 아니고 우리말로 하면 소유격입니다. 됐죠? 우리 뭐 의 하는 거 있잖아요. 이거를 육격이라 합니다. 왜냐면 일격, 이격, 삼격, 사격, 오격, 육격, 칠격, 팔격. 우리하고 똑같습니다. 팔격까지 나눕니다. 팔격은 우리 그 감탄, 감탄 호격 있잖아요. 호격, 뭐야, 뭐시기야, 이러는 거 있잖아요. 그거를 팔격으로 봅니다. 일격은 주격입니다. 우리하고 똑같습니다. 이격은 목적격입니다. 삼격은 우리 그, 그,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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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뭐에 의해서 이걸 뭐, 뭐라 그러노? 영어로는 instrument라고 그러는데 우리말로 하면 뭐, 뭐가 되죠? 도구격, 예, 예, 도구격. 그럼 사격은 누구에게, 여격입니다. 오격은 누구로부터, 이걸 탈격이라고 그러죠. Ablative, 그죠? 육격이 바로 소유격입니다. 칠격은 뭐, 뭐뭐에, 처소격. 한국에 있는 거 똑 그대로입니다. 그죠? 그래서 이렇게 설명하면서 있잖아요. 그죠? 남, 그러니까, 자, 우리 일격, 이격, 삼격, 사격, 오격, 칠격, 팔격은 그, 그죠? 사용처가 분명하다는 겁니다. 그렇죠? 여격, 탈격하면 여격은 주는 거고, 에게, 탈격은 로부터 있잖아요. 에게나 로부터는 그 뜻이 분명하죠. 다른 것으로 셀 수가 없습니다. 그죠? 그런데 그 외에 있잖아요. 이제 일격, 이격, 삼격, 사격, 오격, 칠격, 팔격 외에 표현은 있잖아요. 전부 예, 육격으로 하면 된다. 그래서 나머지에 대해서는 육격으로 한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됐죠? 무슨 말씀 알죠? 그러면 이 같은 경우는 뭡니까? 예. 그죠? 그, 그 눈인 감각장소, 이것도 뭡니까? 산스크리트로 보면 그래서 있잖아요. 눈의 감각장소에서 이게 소유격으로 볼 필요 없다는 겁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소유격 말고 나머지도 애매한 거는 전부 육격으로 하면 된다고 그렇게 설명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죠? 그죠? 그래서 눈의 감각장소 한다고 해서 눈의 감각장소를 하면 우리 소유격으로 보면 눈이 가진 감각장소, 소유격으로 보면 그런 의미죠. 눈이 가진 감각장소. 근데 꼭 이제, 이제 그런 식으로 안 보고 있잖아요. 예. 눈에 속하는 혹은 그죠? 뭐 눈이 뭐, 뭐 무조건 있잖아요. <laughs> 눈과 관계된 감각장소 이렇게 보면 된다는 겁니다. 그런 거를 해서 우리는 전부 지금 의로 해놨는데 그죠? 갈수록 이것도 자꾸 애매해져요. 그래서 제가 한번 여쭤보려고요. 우리 그죠? 여기 계신 분들한테 눈인 감각장소 이렇게 옮기면 어떻겠습니까?
이상해. 감각 장소로서의 눈 이게 낫나? 눈이라는 감각.
이라는 감각장소. 그, 그 원 의미는 그렇죠. 그래서 눈이라는 감각장소. 근데 이게 지금 합성은 돼 있잖아요. 눈이라는 감각장소, 귀라는 감각장소. 요 귀라는 좀 작네, 그죠? 코라는 감각장소. 좀 이상하지 않습니까? 코라는 감각장소보다 코의 감각장소 하면은 그냥 두리뭉실하게 어, 코가 가진 그 감각 기능 그거를 이야기하는 것보다 이런 뜻이 안 옵니까? 꼭 코의 감각장소 하면은 코가 소유한 뭐 꼭 그런 소유격의 의미가 들어가게 되는 겁니까? 의는 한글에도 두리뭉실하게 이렇게 표현하는 어법이 안 됩니까?
아니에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면, 그럼 이 경우에는 만일에 합성을 풀어준다면은 눈이라는 감각장소 반드시 이래 해야 됩니까? 어.
눈의 감각장소 하면 눈에 어떤 한 지점이 정확하게 한 점이 있는 것 같고요. 눈 전체 한 점, 눈이라는 거 하면 다 포함하는
어, 또 그렇게 또 받아들이지. <laughs> 그렇군요. 어, 어렵습니다. 한글이 있잖아요. 이게 팔격이 들어가는 게 있잖아요. 그죠? 이걸 뭐, 그죠? 그, 그, 눈 감각장소 하면 어떻습니까? 차라리 그게 낫습니까? 눈 감각장소 하면은, 오해 소지가 많지 않습니까? 눈 감각장소 하면은. 그게 오히려 낫, 낫습니까? 어. 어쨌든 이제 지금 그, 저, 제, 제 나름대로는 중지를 모으고 있는 중입니다. 예, 그래서 우리 저, 저 개정판을 지금 그 염두에 두고 우리 그 윤문팀도 해서 열심히 또 윤문도 해주시고 그러거든요. 그래서 중지를 모아서, 예, 이거 뭐 한 바꾸기 시작하면 그죠? 눈의 감각장소 한 수백 군데 나올 거거든요. 우리 사분니까에 있잖아요. 사분니까에 해도 예, 그걸 뭐 전체 바꾸게 하면 되죠, 뭐. 그래서 어쨌건 좀 더 있잖아요. 중지를 모아서 더 좋은 그걸 하려고 노력 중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해놔도 요건 들어먹을 것 같아요. 그죠? 눈 감각장소라면 이것도 번역을 했는데 이런 사람 또 분명히 생깁니다. 눈인 감각장소 해도 또, 또 딴 지역을 사람이 생길 거고, 눈이라는 감각장소를 해도 그죠? 좀 그럴 것 같고, 어쨌든 좀, 좀, 좀 고민입니다. 그래서 한번, 한번 그, 그 진지하게 한번 그 좀 한번 생각을 해서 그죠? 좀 좋은 의견이 있으면 한번 말씀해 주십시오. 자, 어쨌든 그죠? 예, 어쨌든 여기서 그 뜻은 붓다고사 스님이 그죠? 눈이 곧 그들의 감각장소이기 때문에 눈감각장소라 부른다. 됐죠, 그죠? 예, 요렇게 설명하고 계십니다. 근데 요런 설명이 있기 때문에 눈의 감각장소로 해도, 왜냐면 저는 이렇게 해죠. 십몇 년을 이렇게 옮겨가고 해놓으니까 막 눈의 감각장소 하면 훨씬 편거든요. 말도 부들부들하고, 그죠? 예, 뭐, 뭐, <laughs> 그런 것 같습니다만은, 그죠? 예, 어쨌든 참 그 고민이 많습니다. 그래서 법이 곧 그 장소이기 때문에 법의 감각장소라고 부른다. 그래서 이것도 뭡니까? 법이라는 감각장소. 안 그러면 법 감각장소. 법 감각장소 하기 참, 어쨌든, 하긴 언어는 또 습관이니까, 그죠? 계속 법 감각장소, 법 감각, 군대에서 그죠? 복창하는 식으로, 그죠? 법 감각장소 백의 복창 이러면 뭡니까? 법 감각장소, 법 감각 한 백 번 하고 나면 확 익숙한 <laughs> 될 것도 같습니다만은, 그죠? 예, 어쨌든 그런 그 고민이 있다는 거를, 그죠? 우리, 그죠? 그 불자님들께 한번 말씀드리고, 아이고, 이게 지난번 한 거 갖고 또 자꾸 시간 끄네. 일단 또 한 시간 지나버렸습니다. 그죠? 예. 한 십 분 쉬었다가 또 빨리 또 후딱 저, 오늘 그 십팔 개까지 그 다 할 겁니다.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좀 쉬겠습니다.